안녕하세요, 지구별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지구별 반장 에드윈입니다. 오늘은 호주 워킹홀리데이와 어학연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호주의 명문 어학원 임팩트 어학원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멜번과 브리스번에 위치한 이 어학원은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특히 이번 6월, 7월에 워콜 비자로 어학연수 신청자에게 제공하는 특별 이벤트 학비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에 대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417 비자라고 하고요. 지원 자격으로는 나이는 18세부터 30세까지, 그리고 여권을 소지하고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영어 능력도 있어야겠고 자금은 어느 정도 있어야겠죠. 그리고 신체검사, 그리고 범죄 기록 조회를 통과한 자가 지원 자격이 됩니다. 비자 기간은 보통은 1년이고요. 처음은 1년이고 그리고 세컨 비자로 2년 또는 3년까지 연장이 가능한데 연장할 때는 특정 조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체류 조건으로는 한 고용주 밑에서 6개월까지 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학업은 즉 어학연수를 말하는 거죠. 어학연수는 최대 4개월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임팩트 어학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임팩트 어학원은 호주의 멜번과 브리즈번에 운영되고 있는 명문 어학원입니다. 교육의 도시 멜번에서 시작해서 현재는 브리즈번까지 확장하였습니다. 2013년도부터 6년 동안 연속 빅토리아주 최고의 최고의 영어 교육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임팩트 어학원의 장점으로는요, 첫 번째로 철저한 EOP, English Only Policy. 학원 내에서는 영어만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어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한국인 담당자가 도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낮은 한국인 비율인데요. 멜번 캠퍼스는 한국 학생 비율이 7% 정도고요. 브리즈번 캠퍼스는 한국 학생 비율이 4% 정도밖에 되지 않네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어울리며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입니다. 세 번째로 다양한 코스인데요. 일반 영어 과정, General English, 그리고 취업을 위한 Business English, 시험 준비반인 IELTS, 대학 진학을 위한 EAP, 그리고 워콜 학생들을 위해서 바리스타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카페에서 사용하는 카페 English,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특히 인기가 많은 바리스타 코스입니다. 5주 과정으로 실습과 함께 바리스타 영어 과정을 수강할 수 있으며 높은 만족도와 몇 달 전에 미리 예약해야만 이 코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지구별 학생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미리 예약을 해서 바리스타 코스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학생 활동 및 액티비티. 임팩트 어학원에서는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학생들이 친구들과 사귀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학원의 액티비티 칼렌더를 참고하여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보세요.
마지막으로 워킹홀리데이 학생들을 위한 학비 프로모션을 소개해 드릴게요. 원래 학비가 주당 390불인데요. 이번 프로모션, 워콜 프로모션으로 적용되는 학비는 주당 340불, 즉 주당 50불, 5만원 정도가 일주일에 5만원 정도, 50불 정도가 할인된 가격으로 등록이 가능하십니다. 조건으로는 2024년 12월 이전에 학교에 수업을 시작하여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프로모션 기간은 2024년 6월 1일부터 2024년 7월 31일까지 딱 두 달 동안만 진행이 되고요. 학비 납부는 2024년 9월 30일 이전에 학비를 완납하시는 조건입니다. 그러면 워킹홀리데이 패키지 학비를 기간별로 정리를 해보면 4주에 학비가 1360불이 나오고요. 한국 돈으로 하면 126만원 정도, 4주에 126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8주는 2720불, 253만원 정도고요. 12주, 세 달이죠. 4080불. 그래서 한 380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최대로 할 수 있는 4개월 16주를 등록하시면 5440불, 505만원 정도가 됩니다. 보통 워콜 패키지에 등록한 학생들은 보통 8주나 12주 정도 등록하시니까 두 달 정도 등록하시면 253만원, 세 달 정도는 하시면 380만원 정도 학비를 계산하시면 되십니다. 임팩트 어학원에서 영어 실력 향상과 다양한 경험을 통해 멋진 호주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워콜 패키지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 영상 아래에 더보기 있거든요. 더보기 누르시고 거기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문자, 카톡, 전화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보다 더 자세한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팩트 어학원에서 영어 실력 향상과 다양한 경험을 통해 멋진 호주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보다 더 자세한 정보는 지구별학생 유학 EZW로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